예, 저는 오늘 퇴근길에 친절 상담을 하는 우리 회장님 뵙고 1,000원 좀 한번 지원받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우, 예.
차 한잔 하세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방문했는데, 예, 사치스러운 1,000원을 받기 위해 오늘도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예. 아유, 참.
예.
또
예.
끊어야 되나요?
아, 예. 사치스러운 1,000원을 제가 꼭 받아보겠습니다.
예. 그 노트 샀어요, 그래?
아, 샜는데 지난번에 건
네. 1,000원짜리 있네.
1,000원짜리 있습니까?
예.
아, 그럼 사치스러운 1,000원을 저에게 후원해 주십시오.
예. 아, 예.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예, 회장님, 사치스러운 1,000원.
예.
아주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회장님이 주신 소중한 1,000원을 사치스럽게 2등이 한 번 나오고, 아이고, 3등이 48개 많이 나온 lotto 판매점에 가서 사치스럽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자동 1,000원만 부탁드릴게요. 으쌰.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